예, 안녕하세요. 순수진돗개입니다. 자, 요놈들은 우리 챔피언 함마하고 블랙탄 까망이, 함마는 황구고요. 엄마 블랙탄 까망이 자견들입니다. 자, 얘네들은 지금 요놈 배꼽 보이세요? 예. 얘가 암컷이에요. 암컷인데, 여러분들 싸우지 마. 얘가 암컷인데 아빠를 꼭 닮아서 아빠 얼굴 같아. 오. 예, 여러분 하나만 암컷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황구 4마리가 수컷입니다. 야, 아주 이제 틀이 잡혀가고 있어요. 지금 10월 23일 출생했습니다. 딱 45일 됐고요. 여러분들 아주 건강하고 우람하게 자랄 것으로 생각됩니다. 부견을 닮아서, 이런 보세요. 좋죠. 예. 우리 지금 함마 자견들은 그렇게 저희가 기존에 분양했던 애들하고 다르게 약간 단모종이에요. 예, 이렇게 이제 염두에 두시고, 예, 부견 모견이 애들은 단모종입니다. 예. 기존에 저희가 중장모인 애들을 많이 분양을 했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진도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죠. 예. 부견 자체가 우리 진도 스타일로 잘생긴 우리 황구기 때문에 뭐 자타가 공인하는 통합 타이틀을 갖고 있는 함마입니다. 그래서 요놈들도 아주 우람하고 건장하게 크리라고 봅니다. 자, 요 수컷들 조금 짙은 애들이 2마리 있고 옅은 애들이 2마리 있어요. 예, 취향대로 골라서 예약하시면 되겠습니다. 딱 45일이기 때문에 지금 서두르셔야 됩니다. 함마 자견 사랑하시는 분들, 단모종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